짜잔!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. 저는 은대리에 와 있고요. 이거 1억 4천 하던 겁니다. 그런데 지금 급매! 이 사람이 지금 말을 거꾸로 하고 있지. 이거 제가 옛날에 많이 했는데 진짜 이거 정말 좋은 물건 급매가 하나 나왔습니다. 드디어 카라반 다 돼 있고요. 정말 몸만 오시면 됩니다. 아, 지금 이거 1억 4천 넘었던 건데 지금 한 장이 얼마인데 1억에 모십니다. 1억에. 아, 제가 지금 이거 약간 좀 흥분해 맞지 않는데 이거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빨리 화면 전환해서, 이거 오늘 바람이 엄청 붑니다. 빨리 화면 전환해서 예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잠깐만요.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. 이 라인에 이게 원래 얼마입니까? 이게 평당 130, 뭐 125 싸게는 130 요렇게 했던 데 아닙니까? 여기 뭐 안에 내부 시설 샤워장, 그리고 또 따로 또 화장실도 또 따로 있고, 그리고 주변 바로 뒤가 한탄강, 여기 저번에도 찍었기 때문에 다 아십니다. 여기 어디 있는지. 예? 그리고 또 대지에다가 그 다음에 카라반 여기 다 들어가 있고, 그냥 몸만 오시면 되는 겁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요 가격 지금 요즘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이 가격은 안 나올 거라고 저는 제가 봅니다. 또 계속해서 빨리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짜잔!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. 자, 요렇게 요 앞쪽으로 이렇게 도로변입니다. 도로변으로 해서 요렇게 짜잔! 아, 지금 요렇게 여기 지금 107평 정도 되고요. 107평. 지금 나무도 이쁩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거, 이거 농막. 아, 농막이 아니지, 이 사람의 캐러밴이지. 예, 캐러밴입니다. 이동이 쉽고, 그리고 이 안에 제가 요거를 지금 빨리 들어가 봐야 되기 때문에 짜잔! 장난 아니죠? 아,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. 아, 이제 농막하고는 좀 분위기가 정말 틀리죠. 아, 이렇게 좀 약간 이제 저기 침대 지금 하나 또 있고, 그 다음에 에어컨, 그 다음에 또 침대, TV, 올세트 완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싱크대, 오, 다 돼 있습니다. 진짜 싱크대 돼 있고, 그 다음에 짜잔, 화장실까지 샤워 다 돼 있습니다. 아, 이런 거 구하려면 아무리 못해도 1300, 1500 이렇게 되겠죠. 아니, 못해도 1000원 넘을 거 아닙니까? 이거 주신대요, 공짜로. 아, 이거 지금 돈 들여서 이거 이렇게 하려고 해도 돈이 지금 얼마입니까? 정말 이쁩니다. 이렇게 딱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낼름 또 밖으로 나가야지.
자, 이렇게 딱 나가면 짜잔! 아, 바로 지금 하천부지입니다. 그런데 지금 이 하천부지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저 건너편이 바로 한탄강이죠. 아, 한탄강 자락에 지금 딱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텐트 딱 돼 있고 텐트 안은 이렇습니다. 아, 이제 캠핑 하시려고 이렇게 조금 물건들 이렇게 사닥다리도 갖다 놓고 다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아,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. 제가 지금 보기에는. 오, 주변 환경이 이렇고, 아, 지금 커뮤니티 센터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겠죠. 예, 금방 아니까 여러분들이. 이렇게 돼서 요 앞부분 요렇게 제가 또 예쁜 땅 작은 빵 나오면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땅엔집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